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피토틱스의 팍시다이어트 발효율피 제품인데요. 이제 슬슬 봄이 시작되고 여름이 다가오면서 다이어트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권은비님 다이어트 제품으로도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현직 약사분이 설계를 하셨다고 하거든요. 한국인 대상 총 복부 지방 면적이 이십사 점 오이 센티미터 감소 확인이 됐다고 하고요. 보통 다이어트 한 거를 보면은 둘레나 체중으로 실험 결과를 보여주는데 팍시 다이어트는 씨티를 찍어서 지방 면적 감소된 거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팍시 다이어트에 들어가 있는 엘라그산이 핵심인데요. 엘라그산은 지방세포의 형성 및 분해를 조절해주고 콜레스테롤, 혈압, 혈당 등의 상승과도 관련되어 있는 대사증후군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옆으로 떼는 타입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특히나 뱃살 감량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일 일 회 일 회 이 정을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를 하면 되는 제품입니다. 정말 간편하죠? 이게 그리고 피티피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위생적이고요. 밤을 싸고 있는 얇은 속껍질을 율피라고 하는데 발효 율피인 율피 부분을 발효시킨 거라고 하네요. 하루에 한 번씩 챙기면서 식단도 하고 뭐 간단하게 운동도 하고 운동을 못하는 날에는 걷기라도 하면서 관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두 개를 먼저 챙겨봤는데 알약 형태도 적당한 크기라서 목 넘김이 불편하거나 하진 않아요. 저는 이제 오늘 일출을 해야 돼가지고 한번 나와보겠습니다.
팍시 섭취하면서 실생활에서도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가는 가벼운 유산소도 하는 중입니다.
외출하기 전에 챙기려고 합니다. 하루에 두 개씩만 챙기면 되니까 편해서 챙기고 있어요. 남은 거는 이렇게 개별 포장돼 있어서 보관하기도 편하고. 식단은 엄청 타이트하게 하진 않았어요. 프레시하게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로 먹었고 약속이 있는 날에도 뭐 술자리가 있을 때는 부담스럽지 않고 이렇게 약간 좀 단백질도 챙기면서 먹을 수 있는 안주들로 먹었습니다. 조금 더 가볍게 먹고 싶은 날에는 샐러드도 먹어주고요. 기본적으로 너무 배부르지 않게 챙기면서 팍시 다이어트도 하루에 이 정씩 꼭 챙겼습니다. 오늘 챙겨왔고요. 아메리카노도 지나고 있습니다.
짠! 지금 며칠 동안 하는데 그래도 속 쪽에 붓기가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 딱 들어간 것 같은데 이어서 열심히 해보고 길에 가져가겠습니다. 이건 오늘 또 먹을 거.
전체적으로 뱃살이랑 옆구리살 쪽이 좀 많이 감량이 됐고요. 기존 몸무게에서 한 사, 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된 것 같습니다. 앞쪽이랑 옆쪽 라인이 많이 변화가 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꾸준히 팍시다이어트 하셔서 다가오는 여름을 위해 체중 감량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천드릴게요.